버릴 것은 버려야지 내 것이 아닌 것을 가지고 있으면 무엇하리요. 줄 게 있으면 줘야지 가지고 있으면 뭐하노. 내 것도 아닌데. 삶도 내 것이라고 하지 마소. 잠시 머물다 가는 것일 뿐인데 묶어둔다고 그냥 있겠소? 흐르는 세월 붙잡는다고 아니 가겠소? 그저 부질없는 욕심일 뿐 삶에 억눌려 허리 한번 못 펴고 인생 계급장 이마에 붙이고 뭐 그리 잘났다고 남의 것 탐내시오. 훤한 대낮이 있으면 까만 밤하늘도 잊지 않소. 낮과 밤이 바뀐다고 뭐 다른 게 있더이까. 살다 보면 기쁜 일, 슬픈 일 있다마는 잠시 대역 연기하는 것일 뿐 슬픈 표정 짓는다 하여 뭐 달라지는 게 있겠소. 기쁜 표정 짓는다 하여 모든 게 기쁜 것만은 아니요. 내 인생, 내 인생이 뭐 별거랍니까? 바람처럼 구름처럼 흐르고 불다 보면 멈추기도 하지 않소. 그렇게 사는 겁니다. 삶이란 한 조각 구름이 일어남이요. 죽음이란 한 조각 구름이 쓰러짐이다. 구름은 본시 실체가 없는 것, 죽고 살고 오고 감이 모두 그와 같도다. 그렇다고 단 한 번뿐인 인생을 아무렇게 흥청망청 살라는 것 아니외다. 희망을 잃지 말고 착실하게 살아야죠. 베푼 만큼 얻는 것, 내 것 다 챙기면 남도 제 것 다 챙기나니 해본 듯 양보하며 여유롭게 사시구려. 세상에 공짜 없는 것, 아름답고 복된 인생은 그만큼 희생이 따르는 것, 그마저 피하지는 마시구려. 남보다 더 노력하고 남보다 더 덕을 쌓고 행복한 삶을 살아야 복받은 인생이 아니겠소? 우리 모두 서툰 인생 말고 참 인생 한번 멋지게 살아보세.
버릴 것은 버려야지 내 것이 아닌 것을 가지고 있으면 무엇하리요. 줄 게 있으면 줘야지 가지고 있으면 뭐하노. 내 것도 아닌데. 삶도 내 것이라고 하지 마소. 잠시 머물다 가는 것일 뿐인데 묶어둔다고 그냥 있겠소? 흐르는 세월 붙잡는다고 아니 가겠소? 그저 부질없는 욕심일 뿐 삶에 억눌려 허리 한번 못 펴고 인생 계급장 이마에 붙이고 뭐 그리 잘났다고 남의 것 탐내시오. 훤한 대낮이 있으면 까만 밤하늘도 잊지 않소. 낮과 밤이 바뀐다고 뭐 다른 게 있더이까. 살다 보면 기쁜 일, 슬픈 일 있다마는 잠시 대역 연기하는 것일 뿐 슬픈 표정 짓는다 하여 뭐 달라지는 게 있겠소. 기쁜 표정 짓는다 하여 모든 게 기쁜 것만은 아니요. 내 인생, 내 인생이 뭐 별거랍니까? 바람처럼 구름처럼 흐르고 불다 보면 멈추기도 하지 않소. 그렇게 사는 겁니다.